아침 일곱 시 이십 분 수요일 아침이고, 자, 시월 칠일 아침 일곱 시 이십 분 장 시작되기 전에 자, 오늘 짧게 십 분 이내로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예전 여러분 아시다시피 요즘 추석 지나고 나서 큰요 변화가 많았는데, 추석 지나면서 뭐 세계의 대통령이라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어, 코로나 확진에 걸리면서 그래서 퇴원했고, 빠른 시간 내에, 그죠? 삼 일 만에 퇴원을 해서 다행이고, 자, 그러면서 음, 트럼프 대통령이 어, 조 바이든 후보자에 많이 밀리죠. 지금 십육 포인트까지 차이가 난다고 이야기가 나오는데, 뭐 누구도 정확하게 지금 예측하기가 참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선거는. 자, 그렇게 보시고, 어, 오늘 제가 짧게 말씀드리는 내용들은 요즘은 순환매가 너무 빠릅니다. 그죠? 하루 이틀씩 바뀌어요. 그래서 사실은 초보자들도 그렇고 우리 전문가들도 수익 내기가 되게 어려운 장세입니다. 그래서 시황을 짧게 좀 어떻게 좀 대응을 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리고, 자, 여전히 그래도 시장의 주도주는 그린 뉴딜, 알죠? 그린 뉴딜. 자, 바이든이, 조 바이든이 되든 트럼프가 되든 사실은 저는 상관없이 풍력 발전은 계속 이어진다고 봅니다. 예, 신재생, 그린 뉴딜은 계속 강하게 이어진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풍력 발전이, 저는 특히 풍력 발전이 정말 시작에 불과합니다. 아직도 여전히 좀 변함이 없고, 대신 요즘 순환매가, 그죠? 너무너무 빨라서, 자, 어제는 아침 제가 오픈 카톡방에 말씀드렸죠. 나인테크, 나라 엠앤디, 이차전지, 배터리, 그 다음에 뭐 태양광인데 태양광은 제가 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어제 나라 엠앤디나 어, 나인테크 같은 거는 상한가를 갔습니다. 그리고 오늘 고점에서 던져야 됩니다. 그런 거는 그만큼 요즘 순환매가 빠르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어제는 이차전지, 배터리가, 그 다음에 태양광이 가기 때문에 오늘은 풍력 발전이 좀 갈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 예측하는 거죠. 자, 그래서 어제 종가에 좀 잡으라고 말씀드리고 어제 마이너스 때, 자, 풍력 발전은 절대로 따라잡을 필요 없습니다. 그죠? 추기 매수하는 것도 저는 참 이해가 안 되는 게, 이게 그죠? 지금 바로 그죠? 막 상한가 가고 재료 나올 것도 아닌데, 저는 다음 주쯤에 한번 재료를 한번 노려보고, 삼강 엠앤티는 어, 요번 주 오늘 내일까지 잠시 뭐 악재 아닌 악재로 호재입니다. 대주주가 콜옵션을, 그죠? 콜옵션 행사한다는 것은 앞으로 비전이, 그죠? 앞으로 수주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삼강 엠앤티는 수주 나오면요 크게 터지버린다. 그냥 천오백억, 이천억짜리 터진다고요. 예정으로. 자, 그래서 미국 대선에 바이든이 지금 앞으로 십육 포인트 이상 격차가 좀 벌어지고 있고, 트럼프는 사실은 제가 지난번 추석 전에도 이야기했다시피 부동산 사업자로서, 그죠? 여러분 십 년 동안에 부동산, 그죠? 그것도 그에게 부동산 사업자로서 세금을 안 냈다는 게 이 자체가, 그죠? 대통령 감이 되는 게 아닙니다. 그거는 완전히 탄핵감이, 탄핵감. 자, 그거는 차후에 서서히 좀 시간이 좀 있으니까 이제 한 달도 안 남았습니다. 미국 대선이, 전 세계의 글로벌 대통령의 대선이 한 달 안 남았으니까 잘 지켜보시고, 자, 풍력발전 앞으로 천조 원, 글로벌 기업 삼 사와 베스타스와 씨에스윈드, 어제 씨에스윈드는 칠 퍼센트 갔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면에 삼강 엠앤티가 한 사, 오 퍼센트 정도는 가져야 된다, 그죠? 오늘 마이너스 때 마이너스 사, 오백 원 정도 빠질 수 있습니다. 절대로 따라잡지 말고 마이너스 사, 오백 원 아침에 풍력발전은 삼강 엠앤티는 특히 아침에 플러스 이, 삼백 원 갔다가 마이너스 사, 오백 원까지 빠질 수 있어요. 마이너스 사, 오백 원 정확하지 않지만 마이너스 한 오백 원쯤에 신규자들은, 그죠? 그때 잡으란 말입니다. 마이너스 때만 따라잡지 말고 세상을 바꾸는 기업, 그게 바로 풍력발전입니다. 독과점, 국내 최초, 세계, 세계 최초는 아니지만 국내 독과점 이런 거 삼강 엠앤티. 자, 여기 오픈 카톡방 프로, F는 소문자, 알오는 대문자입니다. F는 소문자, 알오 대문자 이렇게 보시고, 자, 그렇게 보시고, 어, 여전히 저는 그 풍력발전을 계속 지금, 예, 밀고 있습니다. 자, 삼강 엠앤티 이 종목 지금 최근에 좀 많이 좀 조정을 주고 있는데 시장이 주도주라서, 그죠? 좀 조정 줬다가 다시 또 갑니다. 요걸, 그죠? 십 일 동안, 보름 동안, 그죠? 조정 주는 걸 못 기다려 가지고, 그죠? 큰 주식 투자하면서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를, 그죠? 오늘 또 마이너스 잠시 갔다 옵니다. 마이너스 한 오백 원 정도, 예, 마이너스 한 사백 원에서 한, 제가 볼 때 마이너스 한 육칠백 원까지 갔다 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신규로 매수하시는 분들은 만 오천 원대, 만 육천 원대 정말 찬스였죠, 그죠? 당연히 우리는 지금 만 구천 원대, 이만 원대도 물려 있습니다. 저는 물린 것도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만 원대 물렸을 때, 그죠? 정말 약한 종목 다 던져버리고, 예, 다른 종목 다 던져가지고 물타기로 만 오천 원대, 만 육천 원대 더 찍어라. 여기, 여기, 여기. 아시죠? 만 오천 원대, 만 육천 원대는 진짜 멋진 눌림목으로 찍었어야 된다. 이렇게 보시고, 자, 오늘 아침에 지금 강한 업종이 어떤 테마적으로, 어, 제가 봤을 때는 음, 마이크로바이옴 이런 거, 마이크로바이옴이나 음, 이런 업종이 있어요. 좀 아시 사실 너무 일찍인데 어제 그 빅히트 엔터테인먼트가 돈이 그죠? 엄청나게 몰리죠. 그죠? 사상 최고로 많이 몰렸습니다. 그러면서 음, 좀 빨리빨리 움직이는 경향이 있어요. 아주 아이비도 그죠? 아주 아이비도 아주 아이비 투자도 저것도 사실은 원래 원래 한 구월달, 시월달, 십일월달부터 했어야 되는데 내년에 나올 게 그죠? 미리 먼저 반영되고 요즘은 빨리빨리 빨리 움직입니다. 그래서 순환매가 빠르기 때문에 자 어제 나인테크나 나라엠앤디 이런 건 오늘 고점에서 던지고 다시 어제는 배터리나 태양광이 아참 배터리나 태양광이 움직이기 때문에 오늘은 풍력 발전이 움직이면 딱 좋은데 특히 어제 씨에스윈드가 칠 퍼센트가, 칠 퍼센트가 갔기 때문에 상승했기 때문에 오늘은 삼강 엠앤티가 상승하면은 아주 좋아집니다. 특히 마이너스 찍고 오기 때문에 좋아질 가능성이 있고 어 대신 좀 수급이 좀 안 좋은데 그 수급은 그죠? 뭐 좀 소화를 하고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삼강 엠앤티는 기관과 외국인들이 그죠? 들어오면은 바로 급등할 수 있는데 기관과 외국인들이 좀 잘 안 들어오네요. 예, 그런 단점이 좀 있지만은 그 수급을 잘 소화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겁먹지 마시고 마이너스 한 오백, 육백 원대, 칠백 원대 오면은 신규자들은 매수하는 찬스다. 그리고 우리는 계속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이제 포트폴리오 이렇게 하면 됩니다. 시장의 주도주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삼강 엠앤티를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 들어가고, 그 다음에 제가 음, 개별 종목으로 강소 중소기업, 삼성에서 지분 투자했던 강소 중소기업이 하나 있어요. 그 종목 오늘 마이너스 때 매수하는 찬스, 오늘 신규 회원님들 문자로 전화로 주시면 되고요. 그 종목이 진짜 좋습니다. 예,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그래서 자 시장의 주도주 오십 퍼센트, 그 다음에 중소 강소기업 그 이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죠. 그 다음에 남은 삼십 퍼센트는 그죠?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가지고 그날 그날 움직이는 종목을 하는 거예요. 그죠? 어제 제가 아침에 장 시작 전에 장 시작하자마자 나라엠앤디, 예, 나인테크 올려드렸고, 오늘은 그죠? 바이오, 마이크로 바이옴이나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계속 제가 말씀드렸던 텔레칩스, 칩스앤미디어 이런 거, 자율주행차 이런 거, 그죠? 이런 건 스윙으로 이, 삼 일 코스 스윙 알죠? 스윙으로 예, 어제 상한가 갔기 때문에 오늘은 그죠? 나인테크나 나라엠앤디는 오늘 당연히 고점에서 던져줘야지. 이런 거는 그죠? 유튜브 방송하기 여러분 사실 되게 어렵습니다. 이거 세 시간 동안 세 시간 네 시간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매일 방송을 못했지만은 이런 거는 오픈 카톡방에 그냥 공짜로 드렸습니다. 오백만 원짜리입니다. 오백만 원짜리를 오백만 원, 칠백만 원짜리를 그냥 공짜로 드렸다고요. 자, 그래서 오늘은 마이크로바이옴이나 마이크로바이옴 관련된 종목이나 그 다음에 오늘 풍력 발전이 뜰 가능성이 아주 많아 보이고 대신 마이너스 대 그렇게 보시고, 자, 오늘 이제 팔 분 정도 됐네요. 자, 그래서 어, 오픈 카톡방 조금 전에 말씀드린 거 있죠? 그쪽으로 오시면은 제가 그 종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입니다. 여기 있네요. 자, 여기 오픈 카톡방 여기 예, 보이죠? 프로 육이 프로 육이 F는 소문자, 알오는 대문자입니다. 대소문자를 꼭 구분하셔야 됩니다. 구분. 그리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 정말 오백만 원, 칠백만 원짜리를 공짜로 드렸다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고 요즘은 시장의 순환매가 빠르다. 빨리빨리 이, 삼 일 코스로 빨리빨리 대응을 해야 됩니다. 대신 큰 시장의 주도주는 들고 가고요. 예, 우리처럼 다 수익 났습니다. 우리는. 예, 수익 났기 때문에 그대로 그냥 중소, 강소, 중소기업도 그건 오늘 마이너스 대 삼성에서 투자했던 기업 그 종목을 예, 개별적으로 전화나 문자 주시면은 제가 종목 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대 매수하는 찬스입니다. 찬스. 그렇게 보시고, 자, 요즘은 짧게 짧게 어, 장이 좀 어렵습니다. 그죠? 왜냐면 큰 특별한 모멘텀이 없기 때문에 미국의 상원과 하원에서, 그죠? 어, 부양책이 아직도 어, 합의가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장이 좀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즘은 스윙으로 짧게 짧게 대신 시장이 주도주는 계속 들고 가는 겁니다. 예, 풍력은 계속 들어가고 우리 개별 종목, 그죠? 삼성에서 투자했던 기업 그거는 계속 들어가고, 그리고 그건 저점에서 지금 매집 중이고, 그리고 짧게 바뀌는, 어제는 배터리, 그죠? 이차전지 이런 거는 오늘 고점에서 던지고 오늘은 풍력 발전이 오면은, 그죠? 뭐 사, 오 퍼센트, 육, 칠 퍼센트, 십 퍼센트 상승하는 거고, 그래서 대신 시장의 주도 그린 뉴딜은 풍력 발전은 계속 길게 들고 가는 겁니다. 이상 골드베스트 주식 달인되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